있다. 더블유 방향.
저기가 어딜까요? 네.
그 돔 안에 있어, 돔 안에.
아, 나왔다, 한 놈.
삼백오 방향 하나 있었고. 우리 정면에 있어. 삼백오 방향.
거리.
<clears throat> 조만간에 보일 거야, 이제. 맞다, 형, 그, 나 그 개머리판 좀.
음.
개머리판 나도 있어. 하나 줄게.
어.
여기 떨어져.
먹었어, 먹었어.
앞에 연막에 있어.
음.
뒤다, 뒤. 쟤다 삼십 방향 애들 우리, 우리 본다. 삼십 방향 우리 본다.
음.
저 밑에 하나 더 있어. 컷.
끝.
야.
오우야.
나 폭 던졌어, 조심. 이 새끼 엠케이다. 엠케이 써라, 두고. 에이알 보정기 있고 상가방 있고.
여기 다 있어요. 그죠?
네 명 남았어.
우리 앞으로 좀 가야지 않아?
이제 이십 방향 쪽에 있었거든, 아까.
음, 가야 돼.
쟤들 내려올 것 같아.
아, 우리 시체 존나 많네.
저기 있다.
보급에! 보급 옆에!
응, 보급에 봤어. 보급 뒤쪽 능선에도 있는 거.
어, 저 그냥 내려와.
삼백오 방향, 삼백오.
음,
오씨.
와리가리 하는 무슨 사.
왼쪽 끝에도 있다.
응. 뭐, 씨발.
나 건물 붙지마. 레전드 붙지마, 붙지마.
응.
떨어진다. 고고고.
조심해요.
왼쪽 삼백삼십. 연막 터진대 지금.
거기서 니네 쪽으로 붙고 있어.
잠시만. 이거 바위 뒤에 있었는데? 삼백사십.
어, 바위 뒤에 있어.
요 바위?
어, 앞에 왼쪽 바위 삼백삼십.
그 뒤쪽 능선에 있다.
응, 그 바위 있다. 삼백이십 바위. 보인다. 연막 터진대. 어디 있어? 제가 저기 두 명 남았어. 연막이 있다요.
불 붙었어.
잘 살아. 연막이 있다.
아, 뒤로 빠졌어. 뒤쪽 능선으로 빠졌어. 난 나와야 돼. 아, 우리가 가야 돼.
위에 내려오려고 그래.
우리가 가야 돼.
왼쪽에 죽었어. 내려온다. 토끼 내려왔다. 토끼 내려왔다. 나이스. 다 같이 춤추자.
야, 나 디비에스 처음 쏴봤는데 젠장 누가 죽였어.
<laughs> 그래?